딱 오 분만 더 자고 싶을 때 이거 하면 눈이 팍 떠져. 침대에서 해봐. 깍지 낀 손 머리 뒤 살짝만 머리를 당겨서 좌우로 왔다 갔다 왕복 열 번 목 풀어줘. 한 다리 반대 다리에 올려서 왔다 갔다 다섯 번 골반 고관절 가볍게 풀어주고 양쪽 팔꿈치 잡아서 상체를 반대 방향으로 트위스트 다섯 번. 바닥으로 바닥 짚은 뒤 뒷목 누르며 가슴 한껏 들어올리기 다섯 번. 등 전체가 떠야 해. 이렇게 횡격막을 이완해주면 호흡이 좀 더 편해져. 한 다리 잡아서 무릎 바깥으로 빼주며 골반 열기 다섯 번. 반대 다리 기지개 켜듯이 쭉 펴고 오 초 기다려줘. 고관절 앞쪽이 시원할 거야. 두 발 잡아서 가슴 쪽으로 끌어당기기 열 번. 골반 시원하게 열어줘. 양발로 크게 원 그리기 각 방향 다섯 번. 뒷목 누르며 천장 쪽으로 깍지 낀 손 밀어내기 십 초. 손바닥 방향도 바꿔서 다시 십 초간 밀어내기. 양쪽 엄지로 턱을 밀어내며 앞쪽 목도 늘려줘. 편안하게 호흡 내쉬면서 지그시 십 초간 밀어내. 그리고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야지 생각해봐. 근데 이거 자기 전에 해도 진짜 좋다. 운동 구독하고 잘 거지?